재밌게 찍으려고.
온다 온다.
안녕하세요. 충북청주에프씨 오 번 노리주입니다. 오늘 챌린지 어떤 걸 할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열심히 잘 추겠습니다.
울산 에이치디 유십오 소속 조민호라고 합니다. 오늘 춤추는 거 대추지 못하지만 열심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하나시티즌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노승주입니다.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시티 유십오 장지민입니다. 저는 일단 방탄소년단 비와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원삼성 유십오 김건입니다. 비주얼 담당을 맡고요. 전 여친한테 연락이 올까봐 걱정됩니다.
아, 쉽긴 한데 너무 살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재밌겠네요.
장지민.
일 학년 친구들이 활기차기 때문에 잘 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예, 잘했다.
하세요.
아, 하세요. 어이! 까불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어. 한번 한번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고. 한번 들어가는 거 맞네.
아, 한번 들어갔다 나오는 거 맞네.
바다가 좀 더 세지 않나.
그 말이 좀 반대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호랑이가 확실하게.
바다는 갈기가 있기 때문에 호랑이는 머리가 없잖아요.
호랑이는 말로 하지 않죠. 호랑이는 운동장에서 보여주죠.
확실히 어리다 보니까 밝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저도 화이팅 넣어야 되는데 아. 제가 화이팅하면 이기거든요. 결과가 좀, 좀 걱정되는데.
여기서 꺾어야 돼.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되지? 호랑, 호랑이로 나가야 되죠.
너 손하고 내, 내 갈기. 갈기 할게. 하다가 뒤로 헤딩하면 막 잡아. 캐칭해.
지금?
재밌어요.
일 학년들 확실히 귀엽네. 청취야, 청취.
김무건 피스. 제 이름이 김무건이거든요.
장지민 피스.
아니야. 김무건 피스.
천안 일장의 위험이다. 저는 일단은 얼굴 일장, 비주얼 일장, 축구 일장.
오늘 좋은 친구들과 형들과 같이 이런 기회 있어서 좋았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 있으면 좋겠어요.
일단 친구들과 나와서 춤도 추고 그러니까 기분이 좋았고요. 걱정되네요.
전 여친한테 연락.
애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고 디엠 올까봐 이거 문제인데 이거.
이렇게 챌린지를 통해서 그냥 저희 다른 유스팀 친구들, 동생, 동생들이랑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정말 좋았었고, 또 피디님께서 재밌는 아이디어 주셔가지고 더 재밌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K리그 이제 유스 이거 릴스 올라가는데 이제 후배들이랑 일 학년들이 약간 청춘한 모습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서 좀 기분 좋았고, 충북청주 친구랑 이제 같이 좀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찍을 때 이제 피디님들께서 재밌게 유쾌하게 진행해 주셔가지고 너무 뿌듯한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안녕.
형 이름이 뭐예요?
조민우. 넌 이름?
노승주.
승주? 고생했어.